자, 문제 봅니다. 요 문제 있잖아. 요 문제도 최대 최소를 지금 최대 최소 곱을 구하시오로 돼 있죠. 이 문제 지금 정의역이 나와 있어요? 정의역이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 거예요. 맞아요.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가면 됩니까? 우리가 허수를, 함수를 논할 때 허수를 논해요? 전혀 논하지 않습니다. 그 그래프 축 자체가 실수축이죠. 난 이 문제를 딱 보자마자 x의 범위는 무조건 0부터 5 사이일 수밖에 없다만 보이면 돼요. 이게 문제의 출발이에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문제 출발합니다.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풀 거예요. 극점만 찾아서 극점과 양끝점만 대입해서 정답만 구할 겁니다. 그러면 f의 prime x를 구하면 얘를 내가 어떻게 바라볼 거면 x의 2분의 1승 플러스 5-x의 전체의 2분의 1승으로 바라보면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2분의 1에 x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되죠? 쟤 미분하면 5의 마이너스 x. 자, 내가 얘를 커다란 문자로 보고 미분을 합니다. 그러면 똑같이 2분의 1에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죠? 그죠? 그런데 속미분이 남았잖아. 아직 우리가 얘를 미분을 덜 했으니까 마저 미분해서 곱해줍니다. 마이너스 1 되죠? 앞에다 마이너스 1 곱하면 이렇게 식이 바뀌는 거지. 돼요? 그럼 식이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이 식을 좀 정리를 하면 2분의 1에 여기 루트 x, 그래. 얘를 루트 x분의 1이라고 적고요. 얘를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루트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이니까 5-x, 5-x분의 1. 식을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이게 지금 미분된 함수죠. 그럼 이거 다 통분할 거예요. 통분, 자, 통분? 통분. 통분을 해? 통분하면은 이렇게 되고 루트 x의 루트 5마 x가 될 것이고 분자는 뭐가 됩니까? 루트 5마 x의 마이너스 루트 x가 되네. 그럼 얘가 0이 되는 순간이 언제입니까? 얘가 0이 되는 순간은 언제예요? 얘랑 얘랑 같은 순간일 수밖에 없죠? 이거 무조건 양수야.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얘는 양수죠? 나 볼 필요 없죠? 따라서 난 얘만 바라볼 건데 얘가 그럼 같아지는 순간 결국 x랑 5마 x가 같아지는 순간 언제? X가 2분의 5인 순간이에요. 됩니까? 그게 극점이라는 거야. 맞잖아요. 돼요? 따라서 나는 2분의 5와 0과 5라는 세 개의 숫자를 저기다 집어넣어서 그 최대 최소를 찾으면 될 겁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0하고 5를 넣어보면 둘 다 값이 똑같이 루트 5가 나오죠. 그래서 난 얘만 딱 저기다 넣어봐서 문제를 풀어내면 된다라는 거예요. 돼요? 이렇게 풉시다. 알겠죠? 넘어가요.